이랬다 저랬다 내 심장 두드려 두둥탁 두둥탁 붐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뾰럔님께 구매한 레벨 랜박을 들고 왔어요. 원래 원가가 20,000원인데 레벨 랜박으로 5,000원에 구매를 하였고요. 등기로 보내주셔서 3,000원이 더 들어서 총 8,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운송비 포함 8,000원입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뜯고 왔습니다. 그러면 구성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물건이 진짜 푸짐하게 와가지고 화면에 다 안 담기네요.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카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75장 정도 되는데 원래 이게 7,000원인데 이렇게 싸게 판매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 미니 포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저 이런 도안 진짜 좋아해요. 막 이렇게 돼 있고 되게 하얀 눈송이처럼 보정된 거. 저 이 눕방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진짜 너무 다 예뻐가지고 이건 재질이 좀 달라요. 명함 같은 재질? 완전 너무 예뻐요. 미니 포카가 왔고 그럼 다음은 이 포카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투명 포카. 투명 포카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포카는 너무 예뻐요. 리릴리리 가사가 있네요. 수연 언니. 도안이 너무 예쁘네요. 저 이날 진짜 예리 언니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고 귀여웠던 것 같아요. 이 도안 진짜 예쁘다. 수원이 너무 예뻐요. 포카양이 정말 많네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도안 너무 예뻐요. 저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 조이 언니 그 공항에서 너무 좋아요. 아, 좋아하는 사진 진짜 많네요. 히트네요. 다.
너무 예쁘다. 아이고. 시리즈 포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무등복으로, 아이고, 정말 다양하게 주셨어요. 또 있네요, 이게? 이거 재질, 이거 이 재질 진짜 예쁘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요? 홀로그램도 하나 있네요. 이거 되게 명함 같은 재질이에요. 이렇게 주셨습니다. 너무 도안 다 너무 예쁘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도안이.
다음은 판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조이 언니 이렇게 식으로 들어있고요. 여기는 소개해드릴게요. 색감이 진짜 찐하고 예쁘네요. 저 이거 있는데. 이것도 진짜 예뻤는데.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판스를 이만큼이나 주셨어요. 이렇게 예리 도무송이도 한 장 왔는데 이건 상자가 작다 보니까 이게 접혀져서 얘가 약간 잘 벌려진데 이거 너무 예쁜데 저 도무송 진짜 갖고 싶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엽서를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 엽서 넘기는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완전 예뻐요. 이게 다 잘 안 보이실 텐데 잘 안 보일 텐데 약간 반짝반짝거려요. 다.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보이는데 잘 안 잡히네요. 반짝반짝거리는 거 너무 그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엽서는 이렇게 4장이 났습니다. 이렇게 떡메도 왔어요. 떡메 병철인데 5,000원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양이 오다니. 이걸 떡메가 없었는데. 릴봄님 출처 만큼.
아이고. 어? 원래 이게 이렇게 있는 건가? 웬디 언니 끝에 이게, 아, 이거 붙었네요. 웬디 언니, 대림 언니. 너무 예뻐요. 이렇게 선물 증철이었습니다. 이렇게 폴라도 왔는데 이건 되게 명함 같은 재질인데 펜스하고 너무 좋아요. 완전 예쁘네요. 이거랑 늘봄님 출처. 어? 이게 세트인 것 같아요. 포카랑 이게 폴라랑 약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조이 수봉도 2장 왔는데요. 제가 이거 늘봄님 출처인데 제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더 예쁘네요.
이렇게 손거울 하나랑 하트핀 하나가 왔는데 이것만 해도 가격이 3,000원인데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손거울은 깨지지 않게 뻑뻑이로 감싸주셨네요.
게다가 이렇게 두 번 이중 포장해 주셨어요. 아이고, 진짜. 와, 이거 색감 진짜 예쁜데요? 완전, 와, 이거 자세히 보시면 진짜 반짝거려요. 보이시죠? 너무 예뻐. 이게 제가 처음 보는 재질이네요. 진짜 예뻐. 아이고. <laughs> 이거 하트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 아. 하트핀. 이건 진짜 색감이 진짜 쨍해요. 이거 너무 예쁘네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슬로건이었어요. 저희 슬로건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이 슬로건이거든요. 레드벨벳하고 그게 슬로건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진짜 가지고 싶은 게 이렇게 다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네, 이렇게 모든 물품 소개를 마쳤고요. 저는 이 거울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삼겹살 이런 좋은 물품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것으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더 이상은 내게 제멋대로 굴지.